치매 없는 행복한 인생을 위한 두뇌 운동 시간입니다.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숨어있는 단어를 찾아주세요. 오늘의 숨은 단어 찾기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세 글자 이상 단어를 세 개 찾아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젊은이, 사무직, 최고급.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댓글에 적으면서 찾으시면 조금 더 수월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일석이조, 아쉬움, 일반인. 세 번째 문제입니다. 시간이 더 필요하시면 잠시 멈추고 찾으셔도 좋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앞머리, 탑승객, 일시불. 네 번째 문제부터는 가로와 세로 역방향이 추가됩니다. 조금 더 집중해 볼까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전자사전, 드라이, 예술가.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불충분, 소시지, 재작년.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 외에 추가로 발견한 단어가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일회용, 캠페인, 인쇄물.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이제 대각선 역방향까지 포함해 모든 방향에서 단어를 찾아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다운로드, 재학생, 장기간. 여덟 번째 문제 바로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안내원, 위원회, 다음날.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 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전화번호, 길거리, 차이점. 마지막 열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단어 네 개를 찾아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이름표, 핸드백, 장마철, 자격증. 오늘도 끝까지 도전하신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댓글로 몇 문제 맞췄는지 결과를 알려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